그래서 이제 여러분이 이제 선창을 많이 하면 후렴 함께 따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6월 달에 개장할 건데 아마 거기에 되면 아이고 날이 너무 선선하네, 그죠?
자, 저희 너무 아까워서 단 5분이라도 더 보고 싶어서 제가 노래 청하고 싶은, 어떠십니까 여러분? 네, 자, 아리랑을 태우고자 이 정선을 지키시는 군수님의 노래 실력을 한번 듣고 아리랑 공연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사 말씀 함께 군수님의 노래가 나갑니다.
안녕하세요. 정선군수 최승준입니다. 멀리서 서울에서 부산에서 광주에서 대구에서 아리랑의 고장 정선의 5일장을 찾아주신 관광객 여러분, 그리고 지난 긴 겨울 동안 잘 지내시고 이렇게 5일장에 나와주신 우리 군민 여러분, 특히 어르신 여러분, 금년 한 해도 건강하시고 또 가정에 늘 행운과 복이 넘쳐나시기를 기원을 드리겠습니다. 정선같이 살기 좋은 곳 놀러 한번 오세요. 어느 산 물밑이라도 해당화가 핍니다. 아우라지 뱃사공아 대정 건네주시게 사리골 올동박이 떨어진다.